자, 다음에 보겠습니다. 어린이대공원 옆에 있는 세종대, 건국대 옆에 세종대, 세종대 옆에 어린이대공원. 세종대도 참 이쁘고, 그죠? 좋은 학교고, 세종대 여기는 또 호관과, 그죠? 호텔 관광 경영학과가 되게 유명한 그런 학교죠. 건대 안에 보면 이제 호수가 있어요. 건대 호수가. 사람들이 하는 말이 세종대를 딱 삽으로 뛰면 딱 건대 호수에 빠진다. 그만큼 건대 호수가 되게 크다. 그런 학교, 그런 학교를 다녀야 다닐 맛이 있죠. 어떤 거? 이 건물에서 저 건물 가는데 산을 넘어가는, 그죠? 학교 안에 산이 있는 그런 데를 다녀야 돼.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고, 건물이 있고, 여기 뭐 산이 있어요. 이렇게. 산마다 이렇게 벤치들이 있고 이런 데서, 그지? 띠로리. 자, <laughs> 여러분들 얼마나, 너희들 얼마나 좋아. 너희들은 이제 내년에 그렇게 이제. 내가 또 그러면 지금 나는 이제 그러면 법적으로 문제가 돼서. 자, 보자. <laughs> 자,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와 실수 a에 대해서 gx가 다음과 같이 정의한다. 우선 이렇게 하나 나왔어, 그죠? gx가 뭐로 나왔어. 그러면 우선 뭐 수능 수학이다라고 할 때도요, 이런 거 나왔다 그러면 필요 있던 없던 간에 이거 윗끝 아래끝에 상수 이렇게 나왔죠, 그죠? 그럼 얘를 미분하면, 양변 미분하면 이렇게 되겠네요, 그죠? G prime x가 fx다 이렇게 되겠네요. 그러니까 gx의 도함수를 small fx로 잡은 겁니다. 다음 f0이 양수고요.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 g0 구하십시오. 두 번째 f0 구하세요. 세 번째 fxa를 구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어요. 그죠? 각각 80점, 80점, 80점. 여기서도 잘 봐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가 다 80점, 80점, 80점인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 보면 다 같은 80점이다 라고 해서 난이도가 다 같은 게 아니란 말이야. 논술에서. 그러면 선생님이 말하는 전략이란 게 뭐냐면 수학을 잘해서 1등급, 2등급 맞는 게 아니고요. 논술을 잘해서 대학을 가는 게 아니고요. 훈련받아서 간다. 즉 다시 말하면 얘도 80점이고 얘도 80점이고 얘도 80점인데 얘는 하다 내가 중간에 막혀. 근데 내가 얘는 확실히 풀 수 있어. 그러면 얘는 내가 최대한 쓸 수 있는 데까지 최대한 쓰고 나머지 시간 역량을 어디다 투자하는 거야? 내가 확실하게 하는 데다가 투자하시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내가 얘를 갖다 65점 맞고 얘를 35점 맞고 할 바에, 그러면 35점 나머지 더 올라갈, 더 점수를 하려고 해도 더 안 돼. 그럴 바에는 얘가 65점이 아니고 얘를 75점 맞게끔 더 한 줄 더 쓰라는 소리입니다. 확실한 것을, 부분을. 아시겠죠? 자, 그래서 얘 같은 케이스, 자, 문제 풀 때 이런 것도 좀 잘 봐두세요. 야, 이씨, 첫날에 5장 받자. <laughs> 자, 이 방법도 좀 알아두세요. 지금 문제 주어진 게 뭐냐면 G합성 GX가 4x예요. 그죠? 그랬을 때 이렇게 된 것을 내가 선생님이 HX라 놨어요. 그죠? HX 놓고요. 그 다음에 다시 요거 보고서는 얘 함수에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양쪽에 똑같이 GG를 합성한 겁니다. 여기까지 해도 누가 때려 잡아하지 않겠죠. 그때 이거를 잘 봐봐. 잠깐만. 그러면 얘가 G 합성 GX가 4x니까 얘를 또 4x. 그러면 g4x는 g4x. 그냥 뺑글뺑글 제자리 도는 겁니다. 환장합니다. 그죠? 다른 쳇바퀴 도는 것도 아니고. 자, 이럴 때 어떻게 한다? 이렇게 봐보세요. G 합성, G 합성, G 합성인데 우리 뭐가 있죠? 결합법칙이라는 게 있죠. 누구랑 먼저 연산해도 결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그게 결합법칙이야. 그래서 얘네 두 개 먼저 연산하나 얘네 두 개 먼저 연산하나 똑같다는 소리입니다. 그래서 뭐 하는 거야? 얘를 먼저 연산하는 거죠. 얘를. 그 얘를 갖다 뭐로 하는 거야? HX로 잡는 겁니다. 여기도 G 합성, G 합성이잖아. G 합성 G잖아. 그래서 얘를 그냥 HX 잡아. 그러면 잘 봐. 얘가 H로 바뀌었고 요 안에 있는 GX는 그대로 왔지요. 그죠? 그리고 여기는 그대로 그냥 G, 여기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. 그런데 잘 봐봐. 여기도 다시 봤을 때 뭐죠? 함수 그 모양 그 자리 그대로. 뭐냐면 봐봐봐. 여기 HX 있잖아. 근데 자, 요 HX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? GX가 들어갔잖아. 그러면 함수 그 모양 그 자리 그대로 뭐야? GX, X 자리에 GX, GX, GX를 대입할 수 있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다 GX 대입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? 이렇게 되겠죠. 그치? 여기 X 자리에 GX 대입했잖아. 근데 얘랑 얘랑 다 등호잖아. 요 식이랑 얘가 똑같잖아. 그럼 뭐야? 얘랑 얘랑 둘 다 똑같아야죠. 이거 방법 의외로 수능에서도 많이 쓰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선생님이 하는 게 있잖아. 그죠? 수학은 쉽게 쉽게 하는 게 잘하는 건데 쉽게 쉽게 하는 게 뭐냐면 꼼수 딱 보면 답 나오고 이게 아니라고.